저는 레알 승. 근데 만약에 이거를 AT가 1대0으로라도 이기면 무조건 AT가 올라가는 걸로. 안 그래도 레알 마드리드 원정, 그러니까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9경기째 승리가 없네요. 그냥 애초에 AT가 레알을 상대로 승리가 없네요. 그 AT가 또 대대로 이 챔스에서 진짜 한참 잘 나갈 때 막 준결승 올라오고 이럴 때도 레알한테 안 됐었거든. 이 챔피언스 리그에서 잘 안 돼요, 레알한테. 아, 그러니까 벨링엄이 안 나. 아, 그러네. 아, 나 브라임 디아즈가 왜 나오나 했더니 벨링엄이 빠졌구나. 그래, 뭐가 지금 잠깐 빈다 빈다 했어 지금. 와, 그런데 벨링엄이 안 나온 브라임 디아즈야? 얘 밀란에서 죽였거든. 와, 짱짱하다, 짱짱해 진짜 라인업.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레알 마드리드 대 AT, AT 마드리드 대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아니야, 우리 해봐서 알잖아요. 레알은 떨굴라고 들면 안 돼. 그럼 얘들은 막 더 미쳐. 당연히 레알이 올라가겠지? 그래야 이렇게 천덕꾸러기 마냥 떨어질 수도 있어. 예. 자, 호드리고 잘 밀고 들어갑니다. 호드리고, 호드리고, 호드리고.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야, 얘네는 그냥 체급이야. 이거 전술 아니거든요. 그냥 체급이야 얘들은. 그러니까 얘네가 진짜 어떻게 보면 유일한 낭만팀이에요. 이젠 전술이고 나발이고 그냥 체급으로 밀고 들어가는 애들. 야, 이거 뚫고 들어가는 거 봐. 야, 나 이거는 cutback 내줄, 원래 전술상 cutback 내주거든요 대부분. 아, 근데 이걸 그냥 때려서 넣어버리네. 이러면 약간 그런 게 있다. 제가 만약에 레알 팬이잖아요. 한 골 먹혀도 든든할 것 같아 오히려. 아니 뭐 호드리고 음바페 <laughs> 비니시우스 중에 하나가 넣겠지 뭐. 아, 그잖아요. 쟤들 중에 하나가 넣겠지. 자, 호드리고 또 잡았어요. 호드리고 또 밀고 들어가. 이거 PK인가요? 자, 일어나랍니다. 아, 네. 넘어질 정도는 아니었다 그러는 것 같습니다. 와, 호드리고 개무섭다 진짜. 갈란이 너무 힘들어하는데. <laughs> 훌리안 알바레스 유관역. 어, 리디가 뭐야? 언제 이렇게 빠박이가 됐어? 이 자식 또 돌아오고 싶어갖고 마레스카 머리 한 거야? <laughs> 어? 또 돌아오고 싶어서 마레스카 머리 한 거야? 브라임? 브라임? 와, 브라임? 브라임? 오, 뭐야? 야, 얘네 뭐 차력쇼 한다. <laughs> 얘네 차력쇼 하는데요? 그러니까 저런 브라임이 후보라는 거죠. 네, 정확하게 제가 후보입니다. 길게 넣어줍니다. 예, 좋습니다. AT 훌리안 알바레스 밀고 들어갑니다. 내주고요. 어우, 잘 끊었습니다. 오, 발베르데인가요? 이야, 이놈 아주. 아니, 발베르데는 수비도 좋아. 임시방편으로 들어간 거 아니었어? 아니, 그 어떻게 된 거죠? 그 호드리고 밀린다 그러지 않았나? 아, 진짜 밀렸으면 좋겠다. 그래갖고 아, 내 마음에는 첼시가 있었다 그러고 오면 안 돼. <laughs> 아니, 아, 너무 탐난다 호드리고 진짜. 와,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발베르데 어시네. 발베르데 뭐냐? 아니야, 은근히 되게 좋다. 우풀백. 우풀백 영입 안 하고 그냥 미드필더 하나 더 사는 거 아니야? <laughs> 그냥 발베르데 쓰고. 자, 됐다. 때립니다. 오!
야, 누가 막은 거야? 발베르데인가요? 와, 발베르데 두 개 막았어. 와, 개쩐다. 또 들어간다. 와, 큰일 날 뻔했다. 아, 오프사이드 아니었네. 걸렸으면 갔다 이거. 그러니까 AT 못하지 않아요. 시메오네도 괜찮고. 아, 근데 갈란이 너무 버거워하기는 해. 오른쪽에서 호드리고가 오늘 너무 좋네. 지금 아까 화면 잠깐 잡혔는데 벌써 지쳤는데 애가. <laughs> 우와, 와, 와, 이거 또 뭔 원더골이야. 와, 개쩐다. 와, 와, <laughs> 와, 경기 미쳤는데? 와, 개원더골이다. 와, 이건 이달의 골 줘도 되겠는데? 야, 호드리고 골하고 훌리안 알바레스 골이 말이 안 되는데? 와, 어떻게 이렇게 감기냐? 별로 안 좋아하는 애니까 엇가야겠다. 쿠르투아 저걸 못 막냐? 에휴. 우리 산체스였어 봐. 못 막지. 아, 근데 이 게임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속도는 되게 좋은데 공격은 별다를 게 없는데 골은 10원더 골들만 나와. 그러니까 약간 소강 상태가 있어요. 41분까지 왔는데 소강 상태도 있고 속도는 빠른데 뭐 이렇다 할 슈팅이 없다가 개 원더 골이 터져요. 한 1대1 동안 개재밌. 와, 개멋진 골들이었어 둘 다. 특히 훌리안 알바레스는 다시 볼 것 같아요. 정말 멋진 골이었어요. 썰어 들어갑니다. 오, 어머 어머, 와. <laughs> 와, 말도 안 돼. 와, 진짜 짜증나네. 아니, 무슨 골들이 다 이 모양 이 꼴이야. 와, 원래 이렇게 한 명이 캐리해서 넣나? 그러니까 얘한테 패스 주고 얘가 여기서부터 공 잡고 원맨쇼 하는 거예요. 와, 말도 안 돼. 그러니까 펠릭스가 브라임 나간 자리에서 뛰고 있다라는 거죠. 왜 또 그렇게 얘기해. 와, 근데 진짜 AC 밀란 에이스답다. 근데 이게 벨링엄 백업인 거예요. 와, 뭔 라인업이야 이건 도대체. 와, 발베르데 대단하다. 왜 수비가 좋은 거지 발베르데? 수비형 미드필더 출신이야? <laughs> 아니야, 그래 센터백 출신이야? 왜 좋은 거야 수비가? 심지어 개 잘해. <laughs> 심지어 그냥 써먹을 수 있는 정도도 아니고 개 잘해. 아까 그 들어가는 거 두 개나 막았다니까요 진짜? 하나는 진짜 들어갈 뻔한 거 건져냈고 하나는 솔직히 위협적인 찬스였는데 잘 막았고요. 안되겠다. 04년 특급 라비아 보내줄 테니까 발베르데 보내라. 더 늙은이 보내. 자, 모드리치 나오네요. 카마빙가가 나가네요. 이제 난 모드리치가 정말 귀해. 나랑 나이 차이가 많이 나게 위로 있는 사람이 이제 몇 없어. 그래서 모드리치 한 명 한 명이 귀하단 말이야. 다 나보다 어려요 지금. 나 모드리치 같은 존재들이 정말 귀하단 말이에요. 내가 진짜 형이라고 부를 수 있는 몇 안 되는 존재들. 자, 코너 갤러거 좋아요. 코너 갤러거 나왔습니다. 당신이 최고야? 자, 또 교체가 있죠? 그리즈만을 빼고 르르, 그래요?
그리즈만을 빼고 누르면, 오, 이게 뭔 교체일까요? 3백을 쓰는, 뭐지? 수비가 너무 뚫린다고 생각하는 건가? 자, 레알은 교체가 없는데 계속 교체를 하네요. 갤러거를 내리면 되겠구나. 갤러거를 내리면 되네. 그러게 오늘 음바페하고 비니시우스가 전혀 안 보이네요. 두 골 다 개인 기량으로. 아, 근데 개인 기량으로 넣어도 이기면 됐지 뭐. 이기고 있지 않습니까? 아센시오하고 리디거가 잘 막아주고 있어서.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더럽게 재미없어졌지 이거? <laughs> 이 경기 전반엔 재밌었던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뭔가 역동성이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두 팀 다. 특히 이럴 땐 AT가 좀 치고받아줘야 되는데. 아, 그러네. 뛴거리가 7km가 더 많네 AT가. 아, 뭐 이러면은 좀 할 말이 없긴 하다. 아, 근데 이런데도 지고 있으니까 이게 에너지 레벨이 떨어질 수밖에. 자, 바스케스가 들어가네요. 근데 바스케스 약간 유사하자르야. 생긴 거 비슷하게 생겼어. 자, 발베르데가 빠지네요. 브라힘 디아즈 너무 좋은데요? 안되겠다. 첼시 영입. 쟁님, 브라힘 디아즈 첼시 오나요? 첼시 오나요? 아, 뭐야, 거꾸로 들었네. 장난스러운 태도는 당신에게 좋지 않을 겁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얘 엔드릭 아니에요? 브라질 엔드릭 나왔다. 넌 다 죽었다 이제. 오유, 엔드릭, 어유, 야, 심하게 당했는데 들어오자마자? <laughs> 그러니까 들어오자마자 몹쓸 꼴 당했는데? 경기 끝난 거죠? 예. 야, 역시 레알 마드리드가 이겼네요. 잘해 마드리드. 암튼 내일 뵙시다. 내일까지 한번 룰렛 만들어 와볼게요. 이쪽이든 저기, 아니 근데 숲TV는 또 숲TV 나름대로 뭐 하나 만들 것 같아요. 내일 뵙시다.